이렇게 막으세요. 막고 이쪽 귀 한번 들어볼게요.
예.
소리 들려요?
예.
어, 반대쪽 막아볼까요? 음, 이렇게 막고는 어때요?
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.
거기서 나요.
예.
어, 그러니까 열, 열어놓던 막아놓던 이쪽에서만 소리가 나는 거죠, 지금요? 오케이, 좋아요. 귀 소리 한번 볼까요?
아, 이때로는 좀 편안한데
어때요, 지금은?
조금 옅어졌어요.
음, 아까 칠십에서 지금 더 내려갔나요?
조금 더. 예.
음, 몇, 몇 프로 정도까지 떨어졌나요?
편안할 때 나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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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편안할 때. 어떨 때는 또 이게 기계식으로 빡빡 나는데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푹, 푹, 푹 이렇게 나요.
음, 음, 그 정도만.
예.
어, 그럼 아까 소리 쭉 날 때 백이면 지금 몇 프로 정도 좀 떨어진 것 같아요?
그냥 팔십, 팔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아까 칠십에서 좀 더 떨어져, 팔십 퍼센트까지 좀 떨어졌어요? 좋아요. 요거하고 더 떨어졌어요?
예.
오케이, 좋아요.